자, 이번 시간에는 seated band crunch가 되겠습니다. 자, 엉덩이를 의자나 휠체어에 완전히 밀착시킨 후 밴드를 머리 뒤에서 단단하게 잡고, 제일 중요한 거는 밴드가 손의 위치가 귀 뒤에서 유지해야 된다는 겁니다. 자, 이 상태에서 팔꿈치를 허벅지 안쪽으로 가져가면서 몸통을 구부립니다. 그렇죠. 다시 천천히 원위치하고 다시 앞으로 구부리면서 몸통에 트렁크에 있는 복근의 근육으로 몸통을 최대한 말아서 굴곡시킨 후 다시 천천히 원위치에서 가져갑니다. 손은 밴드를 잡아야 되기 때문에 힘이 들어갈 수 있으나 네, 거기까지만 이고 완전히 고정시키면 복근의 힘으로 저 밴드의 탄성 저항을 구부렸다가 폈다가 하면서 복직근의 근육을 강화할 수 있는 운동이 되겠습니다. 다시 안으로 구부릴 때 호흡을 내쉬면서 천천히 들여마시고, 다시 구부리면서 내쉬고 천천히 들여마시고 그만. 자, 이번 시간에는 seated band trunk rotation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몸통의 회전 움직임은 특히나 휠체어를 탄 운동선수들한테 매우 중요한 요소이기 때문에 반드시 훈련 프로그램에 포함을 시키는 걸 권장합니다. 자, 덤벨, 밴드를 양손에 움켜쥔 후 팔꿈치를 완전 펴고, 이때 엉덩이가 고정돼야 되기 때문에 휠체어 또는 의자에 뒤로 끝부분에 완전히 밀착시켜서 앉도록 합니다. 자, 이 상태에서 발을 단단히 바닥에 또는 의자에 모서리에 딱 붙여서 하지가 고정되지 않도록 네, 유지한 후 팔꿈치를 펴고 한쪽으로 트렁크를 네, 돌아가게 돌립니다. 그렇죠. 다시 제자리 왔다가 반대. 그렇죠. 자, 가급적이면 자기 몸통의 유연성에 따라서 가동 범위를 설정하며 크게 크게 돌립니다. 자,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거는 내가 잡고 있는 밴드의 위치가 항상 내 가슴 정중앙에 유지하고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야 팔이나 어깨 근육을 사용하지 않고 오로지 몸통의 회전 근육으로만 운동을 지속적으로 예, 유지하는 게 될 수 있겠습니다.
트렁크 로테이션. 자, 한쪽 십오 회, 반대편 십오 회. 자, 삼십 회를 완수한 후 일 세트로 예, 간주하면 되겠습니다. 그만.